휴전 이후부터 1960년대까지는 서울을 재건하기 위해 문화생활, 주거 환경 등이 개선됩니다. 좌측 5장 사진은 해병대 사령부에서 행사하는 모습입니다. 해병대는 1949년 4월 진해에서 소규모로 창설되어 영구적인 건물 없이 지내게 됩니다. 이후 한국전쟁이 발발하였고 해병대는 각종 전투에 참여해 공을 세우게 되면서 무적해병대, 귀신 잡는 해병대라는 애칭을 얻게 됩니다. 해병대 사령부는 휴전 후 용산으로 이동하였고 1956년 6월 용산에 해병대 사령부 건물이 준공됩니다. 해당 사진은 1965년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해병대 사령부에서 60명의 어린이를 초대하여 제6대 공정식 해병대 사령관이 아이들에게 선물을 증정하고 군악대와 의장대의 시범을 견학시키는 모습입니다. 공정식 해병대 사령관은 한국전쟁 때 인천 상륙작전을 비롯한 각종 전투에 참전하게 됩니다. 특히 해병대가 무적해병이라는 명성을 얻게 된 도솔산 전투의 1대대장으로 참전하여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전쟁에 참전하여 최초 국외 파병 전투부대인 청룡부대를 창설한 주역으로 평가받기도 합니다. 우측 5장의 사진은 주거난을 해소하기 위해 정부가 주택정책을 수립하고 미군과 유엔 한국재건단 등의 원조를 받아 건설한 공영주택의 모습입니다. 유엔 한국재건단의 설치 목적 자체가 전후 복구에 있었으므로 유엔 한국재건단은 주로 산업, 교통, 통신시설 건설과 공공시설, 주택 등의 건설을 하였습니다. 유엔 한국재건단의 원조로 지어진 주택은 처음에 구호주택, 난민주택 등으로 불리다가 휴전 이후에는 전쟁 참화를 딛고 다시 도시를 만들겠다는 의미로 재건주택이라 불렸습니다. 그리고 미국 국무부 산하의 원조 담당 기구인 ICA, International Cooperation Agency의 자금을 융자해 지은 주택은 ICA 주택으로 불렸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전쟁에서 가장 치열한 장소였던 서울, 그리고 국제사회의 지원을 발판으로 전후 복구와 재건에 힘쓰는 시민들의 삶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